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요. 이거는 남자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수많은 남자 아이돌들도 되게 많이 사더라고요. 되게 뭔가 무슨 왕족 같아. 요즘 진짜 다시 핫해진 브랜드 있잖아요. 로에베. 그래서 진짜 요즘 핫한 브랜드로 다시 급부상하는 브랜드인데 그런 만큼 아주 심플하지만 이제 핫함을 가득 머금고 있는 로에베의 전체적으로 로고가 다 이렇게 자가드가 되어 있는 가죽, 송아지 가죽 클러치예요. 근데 거기서도 요 위에만 이렇게 black and white 화이트로 딱 로고가 한번 턱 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요. 거의 에이포 용지 한 열 장 든 것 같은 느낌인데? 진짜 가볍고, 지퍼를 봤더니 지퍼가 제가 여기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거를 어? 지퍼 꼭지 어딨지? 했는데 요거 보이세요? 지금. 심지어 이렇게 하면은 걸려요. 이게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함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퍼를 열면 안에, 안에도 포켓이 하나 또 있네. 핸드폰은 여기 딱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로에베라고 로고가 되어 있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남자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요즘 이제 핫하게 급부상하고 있는 명품 로에베의 클러치는 삼십사 퍼센트 할인돼서 오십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남자분들한테 선물하기 딱인 것 같아요.